기도하는 것과 재물, 돈과 관계가, 기도한다고 돈이 많이 생기나? 기도한다고 밥이 생기나, 뭐 돈이 생기나, 이런 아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런데 우리 재물이라는 것이 보면 뭘 만들어서 파는 그런 제조보다도 오히려 아이디어를 내서 그 아이디어를 개발을 해서 소비자에게 맞는, 소비자가 좋아하는 그런 상품을 낼 때 그 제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아이디어가 더 이렇게 비싼 값을 받죠. 삼성 그 핸드폰이 하나에 100만 원이 넘잖아요. 신형폰이. 그 부품값이 얼마나 들겠어요. 요즘 부품값 많이 들긴 하죠. 적진 않아요. 그렇지만 부품값이 한 50% 든다고 하고 나머지 50%는 뭐겠어요? 개발 비용이, 연구 비용, 개발 비용이에요. 한 사람당 하나씩 다 들고 있는 폰들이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되는 그런 폰들인데, 가만 보면 제조하는 부품값보다 연구 개발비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또 어떤 퀄컴 같은 데서는 이제 핸드폰 하나 팔리면 핸드폰 가격이 한 5% 정도를 퀄컴에서 가져가. 이제 그 저거세죠. 뭐지? 그 무슨 세라고 그러지? 그래, 로열티 말고 또 있잖아. 그 하간 뭐 그랬어요. <laughs> 무슨 권이라고 있잖아요. 특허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제 가져가는 게 적지가 않아요. 특허를 내서 내가 하는 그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도 전 세계 그 폰의 한 80%가 안드로이드 그걸 판을 쓰거든요. 애플 제품이 아니면 전부 다 안드로이드를 쓰잖아요. 안드로이드는 뭐겠어요? 제조회사가 아니잖아. 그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서비스를 해줬잖아요. 그거 하나로 벌어들이는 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가 안드로이드잖아요. 그럼 가만 보면 뭘 만들어서 하는 것보다도 아이디어를 내서 그것을 사람들한테 맞게 서비스를 해주는 그런 것이 요즘에, 뭐 과거에도 그렇고 요즘에 가장 이제 돈이 되는, 전 세계 10대 기업에도 보면 뭘 제조를 해서만 하는 기업이 세계 10대 기업이 아니에요. 세계 10대 기업에 가장 많이 이제 랭크되어 있는 것은 아마존, 구글, 뭐 애플은 제조회사이면서 동시에 이제 연구 개발하는 또 이렇게 서비스를 하는 그런 곳이죠. 그런 거하고 또 페이스북 이런 것들은 거의 대부분 온라인 쇼핑몰이거나 아니면 핸드폰 기반으로 하는 이제 OS거나 이제 그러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그런 거 보면 그게 모두 다 이렇게 지식산업인 거죠. 지식산업. 아이디어를 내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나의 뇌를 맑게 만드는 거죠. 나의 정신을 집중시키는 거죠. 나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거예요. 수행 정진하는 것이고 또 이렇게 그래서 내가 공부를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기도의 방법도 이제 이렇게 중요하겠죠. 계속 절하고 계속 관세음보살 계속 정근하고 이것은 사마타 위주잖아요. 절하고 이렇게 정근하고 하는 사마타 위주라고. 사마타라는 것은 반복적으로 막 이렇게 해서 마음을 정지시켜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집중해서 집중하니까 번뇌가 사라져. 그래 편안해져. 이것은 이제 계정혜중의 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정에 들면 점점 지혜가 발현되겠죠. 그러나 이거 가지고 이렇게 나의 지식, 지혜가 더 많이 발현된다라고는 하기가 좀 어렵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은 경전독송을 하잖아요. 제가 경전독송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경전독송이 사마타도 되지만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하루에 하나라도 건지는 게 있다고, 어떤 부분이라도 잠깐이라도 눈에 들어오는 게 있다고요. 그러면 이게 이제 나의 지혜가 성장하는 거죠. 공부하는 거죠. 고시 공부하는 것처럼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가 청소년 시기에 공부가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20대까지도 석사, 박사 과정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이, 석사, 박사까지 하고 나면 그냥 대졸보다 석사, 박사 제대로 된 세상이 원하는 석박사를 하고 나면 연봉 차이가 막 나죠. 얼마나 <laughs> 연봉 차이가 2배, 3배가 나기도 하고 그래요. 그거 왜 그러겠어요? 공부해서 그런 거잖아요. 공부를 자격을 인정을 받았으니까. 결국 공부하는 것이 실생활의 연봉을 높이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20대, 30대, 뭐 10대 금방금방 드러나는 거지만, 우리가 지금 하는 기도는 사실 여러분들은 이제 연세가 많아서 석박사를 딸 것도 아니고 <laughs> 지금은 다 필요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꼭 그게 아닌 거예요. 우리는 또 다음 생이라는 게 있고요. 우리는 또 자식들, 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내 이웃들, 또 손주들에게도 다 영향을 줘요. 내가 공부하면 자식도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좀 내가 좀 교양이 있고 이렇게 좀 세상에 대한 지식이 이렇게 조금 있고 또 이렇게 합리적인 사고를 하고 정의로운 사고를 하고 자비로운 사고를 하면 그게 이제 이웃과 자식들에게 전달이 되죠. 자식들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를 더 성장시키는 자기의 어떤 자기의 정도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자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전 독송을 굉장히 중요하게 저는 여기고, 그리고 또 이 강의를 또 중요하게 여겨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설명을 해주고 하잖아요. 이것은 대학에서 듣는 인문학 과정하고 비슷해요. 그냥 기도하러 갔는데 그 스님이 알아서 그냥 이렇게 강의를 계속 해줘. <laughs> 여러분들은 이제 황룡대학에 들어와가지고 <laughs> 인문학 강의를 계속 듣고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이렇게 나 자신의 지혜를 성장시키는 중요한 이제 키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근도 하죠, 우리가 사마타도 하죠. 경전 독송과 강의를 통해서 나의 이제 지혜를, 위빠사나를 더 좋게 만들죠. 다만 이제 제가 숙제를 내주지 않아가지고 <laughs> 숙제를 하면 여러분들이 더 훨씬 자질이 더 좋아지는데 뭐 숙제를 내주지 않아서 좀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는 이제 봉사도 하잖아요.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고 나서 공양간 봉사도 하고, 또 이제 법당에 봉사도 하고, 또 다른 날 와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와가지고 공양간 봉사도 하고 여러 가지 봉사를 해요. 봉사는 이제 능동성이거든요. 이 가만히 앉아가지고 이렇게 내 지식을 더 높이고 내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은 가장 기본이고 꼭 필요한 거죠. 멀리 여행을 갈 때 돈을 준비하고, 그리고 여행 가기 전에 미리 정보를 알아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이렇게 공부하는 거라면, 실제로 여행 가면 가야 되잖아. 근데 봉사도 마찬가지. 봉사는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좀 얄미운 사람 중에 하나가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이러쿵저러쿵 하는 게 얄미워. <laughs> 그 사람이 이제 엉덩이도 좀 가벼워야죠. 이제 도울 거 있으면 얼른 가서 돕고, 또 빠릿빠릿해야지. 일머리가 돌아가야 되잖아요. 일머리. 공부만 드립다 하면 일머리가 <laughs> 잘 안 돌아가요. 그 회사에서 필요한, 또 국가에서 필요한 사람은 지식인이 필요하지만 어떤 지식인이 필요하냐면 일머리가 잘 돌아가는 지식인이 필요하죠. 일머리가 잘 돌아가는. 일머리가 잘 돌아가려면 일을 자꾸자꾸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봉사 같은 거를 자꾸 시키고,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그러는 것들도 제가 일머리 좀 잘 돌아가시라고 <laughs> 꼭 필요한 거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봉사는 이제 어떤 금액을 뭐 일당을 치고 이런 게 아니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그런 것이잖아요. 하루 종일 일했는데 스님이 칭찬도 안 해주고 돈도 안 주고 정말 하루 종일 했는데 그렇지만 마음속에 집에 갈 때는 뿌듯해. 아, 내가 오늘 참 보람된 하루를 지냈구나. 이런 얼마나 훌륭한 마음이에요. 선한 마음이거든요. 세상을 밝게 만드는 마음이에요. 그런 사람이 이제 그 세상에 나와서 이제 어떤 일을 할 때 그런 사람이 이제 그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고 화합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 회사를 더욱더 발전하게 만들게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 스님이 알아주지도 않고 또 일당이 주는 것도 아니고 돈 주면 내가 하지. <laughs> 돈 주면 할 거야 라고 이렇게 하면 자기 먹고 사는 데는 별 문제가 없겠지만 그 가정을 일으키고 가문을 일으키고 또 이렇게 회사를 일으키고 또 국가를 일으킬 만한 인재가 되기는 어려운 거예요. 이제 뭐 구글의 창업자나 아니면 페이스북의 창업자나 뭐 아니면 MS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돈 벌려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걸 자기들이 한 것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서비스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서 투자를 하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순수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대기업이 되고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나타나는 거죠. 내 것을 더 많이 찾겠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세계적 기업으로 성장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또 이제 요즘에 그 세계적 기업의 어떤 성장 과정기를 보면 자기 혼자 잘나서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될 거야 라는 이런 게 아닌 거예요. 나는 열심히 당연히 해. 그런데 다른 회사의 도움도 받아야 돼. 예를 들면 이제 M&A를 통해서 인수합병을 하는 거죠. 구글이 세계적 기업이 된 것은 안드로이드를 사가지고, 안드로이드를 사서 전 세계 모든 핸드폰에 안드로이드가 들어갔잖아. 그 기반으로 해서 구글이 급성장했잖아요. 그리고 유튜브를 샀잖아. <laughs> 유튜브 구글이 만든 게 아니거든요. 안드로이드 구글이 만든 게 아니야. 그리고 딥마인드를 통해서 AI 기업을 또 M&A를 해서 인수합병을 했잖아요. 그래서 AI나 자율주행은 구글이 세계 최고로 기술력이 최고로 좋아요. 본래부터 구글이 AI하고 자율주행 최고인 게 아니라 그걸 잘하는 회사를 인수합병을 해서 한 거고, 본래부터 유튜브 구글 게 아닌 거고, 이렇게 그걸 사서 유튜브가 이제 구글이 더 넓고 크게 이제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 혼자 열심히 잘해 라는 것은 마라톤을 한다든지 100m 같은 걸 혼자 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다 같이 해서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함께 가면 거대한 대그룹이, 대기업이 될 수가 있는 것처럼 사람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나만 잘하면 되지 라고 하면 그냥 그만큼이죠. 나만 잘하면 되지. 그러나 다른 사람들도 잘하게 해. A라는 사람도 잘하게 하고 B라는 사람도 잘하게 하고 C라는 사람도 잘하게 하고 이 사람 저 사람도 다 잘하게 하면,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이 일하는 게 아니라 10사람이 일하게 되는 거잖아요. 10사람이 다 함께. 그러면 세상에 이루지 못할 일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인수합병이라는 것은 상당히 이렇게 고통이 수반이 돼요. 그거 하나 사는데 뭐 2조, 3조 막 이래 되잖아. 안드로이드 창업자가 이제 자기들이 이걸 안드로이드를 만들고 나서 더 연구 개발을 해서 이제 더 실제로 써야 되잖아요. 핸드폰 업체가 안드로이드를 만든 게 아니라 직원이 한 8명 정도 되는 <laughs> 조그마한 이 학고방 같은 그런 사무실에서 연구해서 개발해서 만드는 게 안드로이드인 거예요. 근데 그걸 들고 이제 그 자기들이 이걸 가지고 이렇게 성공하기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이제 다른 데 매각을 해야겠다고 간 것이 삼성을 찾아갔어요. 삼성에게 가서 이거 좀 사주세요. 했더니 <laughs> 삼성의 사람들이 이거 별거 아니네 해가지고 노했다라는 거죠. 얼마나 아까워 세상에. 그걸 삼성에서 그걸 사가지고 그렇게 퍼뜨렸다면 정말 이제 우리나라 정말 우리나라 좋은 나라, <laughs> 우리나라 세계적인 나라, 와 너무 좋아 이렇게 될 텐데 안타깝게 그렇게 되지 못했어요. 그걸 이제 우리 삼성에도 하고 한 2주 정도 지나서 구글에서 이제 500억에 사겠다고 500억에 이제 파는 거죠. 이제 500억은 작은 게 아니잖아요. 정말 잘 모르는 이런 거 될까 안 될까 하는 것에서 500억을 삼성에 주고 삼성에서 살려고 했겠나? 아마 그래서 너무 비싸서 안 샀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구글은 미래를 알아보고 그게 이제 안목이잖아요. 그거를 인수합병을 500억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유튜브 같은 것도 1조인가 2조를 주고 유튜브를 인수합병을 한 거예요. 1조, 2조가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이게 잘 될 거야, 안 될 거야, 이거 애매하거든요. 우리나라에 이제 유튜브라면 아프리카 TV가 있어요.
저 아프리카 TV가 우리나라에서 자생한 이제 거죠. 저거를 삼성이나 아니면 LG에서 저걸 사가지고 우리가 뭐 할 거야 이렇게 할까? <laughs> 이제 할까? 우리도 유튜브를 꿈꾸며 저렇게 할까? 아프리카 TV가 한참 뜨다가 이제 유튜브한테 이제 지금 밀려가지고 뭐 좀 이 아프리카 TV도 이제 좀 위기에 이제 봉착해 있죠. 그런데 어떤 모험을 하지 않고는 더 큰 기업으로 성장하기가 어려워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결혼을 왜 하겠어요? 혼자 사는 것보다는 남녀가 모여서 둘이 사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거기에다 아들, 딸을 낳아서 같이 사는 게 훨씬 더 살아가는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혼자 사는 것보다. 그런데 어떻게 되겠어요? 누구랑 같이 살면 비용이 많이 들죠. 기업에서 500억 들여서 1조 들여서 2조 들여서 뭐 해야 되잖아요. 자기 것을, 자기 뼈를 깎아야 되는 거죠. 같이 살려면, 남녀와 같이 살려면 뼈를 깎아야 돼. 같은 공간을 서로 나눠 쓰려면 이 황룡사도 나 혼자 쓰면 편해. <laughs> 근데 여러분들 한 명 더 오고 두 명 더 오고 세 명 더 오고 더 많은 사람이 올수록 시끌벅적하니 사건 사고도 더 많아지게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성격이 까칠하고 독선적이면 더 많이 모여지지도 않을 뿐더러 있던 사람도 이제 다시는 오나 봐라 <laughs> 이러면서 이제 있던 사람도 쫓겨나고 아니면 스스로 나가고 그렇게 되겠죠. 저는 저 나름대로 뼈를 깎는 심정으로 이를 악물고 두고 봐라 두고 봐라 이러면서 두고 봐라는 안 하겠지만 어쨌든 부부 생활이나 가정 생활도 이렇게 정말 쉽지 않은 자기 주장도 중요하지만 상대를 굉장히 배려를 해야지 서로가 화합이 잘 되는 걸 할 수 있죠. 유튜브를 인수합병해서 유튜브가 저렇게 잘 된 것은 유튜브의 능력도 있지만 구글이 그 유튜브를 잘 다뤘다라는 거잖아요. 안드로이드가 굉장히 좋은 건데 구글에서 안드로이드를 잘 다뤘다는 거잖아요. 인수합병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현대에서 얼마 전에 지난달에 현대자동차에서 그 AI 기업을 이제 지분 투자를 50% 지분 투자를 했어요. 그러니까 4조 8천억 달러, 4조 8천억 원을 들여서 거의 5조를 들여서 이렇게 이제 자율주행하는 AI 이런 세계 3위에 랭크된 굉장히 기술 발전이 굉장히 발전된 그 회사를 인수합병까지는 못하고 지분 투자 50% 했으니까 거의 뭐 하나라고 보면 돼요. 5조를 들여가지고 그걸 했어요.
지금까지 우리 삼성의 이미지는 자율주행하고 거리가 멀었죠. 뭐 테슬라나 아니면 구글이나 이런 데나 자율주행하지 우리나라는 자율주행하려면 아직 멀었어. <laughs> AI, 자동차에 AI 적용되기 정말 인공지능 적용되는 순간은 다른 도요타가 다 하고 나서 우리는 한 2년, 3년 지나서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이런 것처럼 삼성 그 현대에 대한 굉장히 이렇게 불안감 이런 마음을 늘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세계적 발전된 세계에서 3위나 되는 그 회사는 이제 자동차 회사는 아니에요. 그쪽 AI하고 자율주행을 되게 이제 그 연구 개발을 하는 그런 업체죠. 거의 5조 원을 들여서 이제 매입을 했어요. 그 지분 투자를 했죠. 그러면 이제 그렇게 많은 투자를 해서 효과적으로 이제 그거를 잘 다뤄야 되잖아요. 잘 다뤄서 현대 자동차의 이 자율주행과 인공지능이 정말 잘 장착이 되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그게 또 쉬운 게 아니라는 거죠. M&A를 했다고 해서 그 회사를 잘 살려 나간다는 것은 역시 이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랑 비슷한 것 같아요. 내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을 잘 다룬다는 건 좀 그렇고, 상대방이 저절로 나를 돕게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안드로이드가 저절로 구글을, 난 구글을 뭐 업체니까 구글을 도와야지, 유튜브가 저절로 구글을 도와야지, 이런 마음이 저절로 나도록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황룡사 같으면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저 황룡사 스님을 도와서 뭔가 좀 해줘야지, 이런 마음이 저절로 나도록 해야지 내가 잘하는 거잖아요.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저 사람한테 빚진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좀 저 사람한테 좀 뭔가를 해주고 싶어. 안쓰러워서 그런 게 아니라 참 좋은 사람이라서, 아, 저분은 참 좋은 사람 같아. 내가 저분을 좀 도와주고 싶어. 같이 일하고 싶어. 이렇게 돼야지, 그래야지 이제 그 사람이 나를 돕게 되는 거고, 또 그 기업도, 안드로이드도, 유튜브도, 딥마인드도 구글을 도와서 저렇게 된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정말 이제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 겸손과 지혜인 것 같아요. 지금은 나 잘났어 하는 사람은 너무 많고, 오히려 겸손하면 좀 착하고 좀 바보 아니야? 라고 하지만 결국은 겸손하고 친절하고 또 배려하고 가까이 하면 할수록 편안하고 이렇게 좀 마음이 넓어서 좀 존경스럽고 화를 잘 내지 않고 지혜롭고 이런 사람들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구수하고 믿음직스럽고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려면 자꾸 강의를 듣고 공부하고 독송하고 봉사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이 강의 듣고 봉사하고 이런 기질들은, 성향들은 유전이 돼요. 그게 나의 아들, 딸들도 내가 그렇게 하면 나의 아들, 딸들도 그렇게 되고 또 손주들도 그렇게 되고 우리 어머니 할머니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 칠성님께 비나이다 장독대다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하셔서 아들, 딸들이 이 복이 많이 생겼는데 안타깝게 경전을 안 읽었어. <laughs> 또 강의도 듣고 스님한테 법문도 듣고 이래야 되는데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것만 했어요. 이제 우리 할머니가 이제 그 경전도 독송하고 법문도 잘 듣고 봉사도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했으면 나도 재벌이 돼 있었을 텐데. <laughs> 그래서 나도 우리 이 세상에는 전에도 그렇고 과거에 지금도 그렇고 많이 아는 거, 지식과 지혜가 정말 진짜로 더 큰 돈이 되고 더 효과가 있고 꼭 필요한 시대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제 수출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는 제조업 국가니까요. 우리나라는 배 만들고 자동차 만들고 하는 국가잖아요. 근데 세계 1위는 누구예요? 아마존. <laughs> 아마존, 구글, 이런 페이스북 이런 데가 이제 세계 1위 재벌들이라고요. 그 사람들이 자동차하고 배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자동차하고 배 만드는 회사는 좀 뒤로 떨어져요, 보면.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기업이 없어요. 우리나라. 삼성도 제조업 위주잖아요. 핸드폰이 잘 팔리기 때문에 이제 그렇지. 만약에 핸드폰 산업이 팍 죽어봐. 삼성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이제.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기업이 있긴 있었어요. 네이버나 다음 같은 것이 구글이나 이렇게 페이스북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혁신을 이뤄내지 못했어요. 그냥 검색 엔진으로만 만족했어요. 네이버는 조금 더 하려고 했는데 뭐 이렇게 제대로 되지 않았죠. 지금 이제 네이버의 사업 계획 발표를 하고 이런 것들 보면 미래가 안 보여요. 미래가 <laughs> 이게 미래가 다음도 카카오 이렇게 하곤 하는데, 이제 카카오를 쓰는 사람들이 이제 한계점에 이르렀고 우리나라 국내 카카오라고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네이버는 라인이라는 게 있고 라인은 일본에서 그렇게 많이 쓴다라고 그래요. 근데 그거 가지고는 부족한 게 많죠. 우리도 유튜브나 아니면 안드로이드나 이런 것들 어떤 기반들이 아니면 아마존이나 이제 페이스북처럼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렇죠. 페이스북하고 그 뭐야 이렇게 인스타그램하고 같은 회사예요. 그게 인스타도 페이스북이거든요. 같은 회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이 10대 기업에 세계 10대 재벌에 들어가고 하는 거라 할 수가 있죠. 그럼 우리나라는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할 수 있는 다음하고 네이버가 있었는데 그걸 발전을 시키지 못한 것이 정말 안타깝고, 만약에 우리나라도 페이스북까지는 아니더라도 인스타 같은 거라도 있었으면 그러면 수출이 너무 안 돼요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데, 일단은 뭐 국가에서 그런 정책을 많이 밀고 또 기업들이 뼈를 깎는 심정으로 혁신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기도하는 우리들은 더 열심히, 이게 국민들의 지적 수준이 되지 않으면 그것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 전부 다 미국 기업들이잖아. 보면 지금 말한 10대 이런 그런 서비스업 이런 것들이 왜 그러겠어요? 거기는 그만한 인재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근데 우리는 특히 울산은 그냥 뭐 만들면 된다는 생각만, <laughs> 제조만 하면 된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자꾸 배우고 자꾸 이런 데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런, 아이 스님은 맨날 법문을 하셔야지 왜 그런 얘기는 안 하고 자꾸 이상한 뭐 현대니 삼성이 이런 얘기를 자꾸 해. 왜 자꾸 그러지? <laughs> 라고 그렇게 난 관심 없어요. 그러지 말고 여러분이 관심 없다고 자식까지 관심 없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내가 관심을 가지면 그게 유전으로 전달이 돼요. 내가 경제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또 학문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또 재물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또 중생을 제도하고 봉사하는 데 관심을 갖고 이런 데 관심을 가지면 이게 유전으로 전달이 돼요, 이게. 그런 여러분들이 아, 난 법문도 필요 없어. 나는 관세음보살만 할래요. 스님. 관세음보살만 하게 해주세요. 이거 뭐 하려고 다리도 아픈데 계속. 우리 회장님 다리 만지고 있잖아. 계속. <laughs> 다리도 아파 죽겠는데 계속 말씀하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자손을 위해서 <laughs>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어주시고, 지금 우리 시대가 꼭 필요한 게 기도도 필요하지만 더 필요한 건 더 넓고 큰 지혜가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관심을 가지고 이것도 듣고 저것도 듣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